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입니다. <laughs> 제이와이티. 오늘은 어, 렉서스 행사장에 와 있습니다. 렉서스 어, 지금 요즘 같은 시기에, 네, 물론 뭐 이제 일본 차라서 좀 이렇게 비호감이다, 뭐 안 좋아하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 하지만 이제 자동차라는 거는 가전제품도 마찬가지고 신제품이 나오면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제 또 리뷰도 해야 되고, 또 이제 광고도 해야 되고, 안내도 해야 되고, 또 이 차도 타보고, 또 이제 아, 이런 기능이 또 들어갔구나, 또 이런 신기술이 또 있구나라는 걸 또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 행사장에 참여를 하였습니다. 어, 일단 제가 이 뒤에 보이는 차가 바로 어, 제가 오늘 시승할 차입니다. 렉서스 ux F 스포츠 모델입니다. 일단은 이따가 시승을 또 해보면서, 네, 또 자세하게 조목조목 또 안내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따 봐요. 네. 자, 어, 이제 렉서스 ux F 스포츠, 네, 시승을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상당히 재미있는 차이기도 합니다. 렉서스 하이브리드죠. 뒤에는 저희 우리 카리포트 임재범 기자님이죠.
아니, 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차한국. 네.
카리포터 차한국입니다.
네, 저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예.
눌러주세요.
어, 일단은 렉서스가 지금 차를 딱 보면은 제일 장점이 뭐냐면 계기판이 이렇게 움직여요. 예, 자유자재로.
어떻게 어떻게 움직여요?
지금 이렇게 보면 보세요. 이런 식으로.
우와.
예, 이게 움직이는 거지, 이 안에가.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이게 참 웃긴 게 보면은 <laughs> 알피엠이 지금 스포츠 모드 보잖아요. 소리 들려요, 배기음? <laughs>
오. 오.
야, 너무 인위적인데 이거? <laughs> 지금 요즘에 이제 그 앞에 대시보드 이렇게 쭉 보면은 그 약간 뭐랄까 gv 팔십이랑 똑같지 않아? 아, g 팔십이랑? 내비게이션이 약간 내려가면서 길게 길게 나오는 타입. 음.
요즘 대세가 인포테인먼트가 자체가 이제 좀 얄쌍하면서 길게 나오는, 그러니까 와이드식으로 더 크게 보이게끔 하는, 하는 게끔. 마벨 링링 마벨 링마벨 링링 마벨 링마벨 링링 마벨 링마벨 링링 마벨. <laughs> Go go.
바로 인사해요.
어? 뭐라, 뭐라고? 찍고 있던 거 아니지?
찍고 있었는데?
아이씨. <laughs> 자, 안녕하세요. 버튼, 아, 오프닝 아까 했구나. 어, 좋아서. 자, 여기는 바로 잠실에 위치한 종합운동장입니다. 어, 지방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바로 종합운동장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니, 무시하는 발언이 아니라 지방분들은 자주 못 보시니까 영상으로도 좀 실시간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자, 오늘 가져온 차가 바로 아까 전에 잠깐 설명드렸듯이 U, U, X, F 스포츠입니다. 좀 발음하기는 좀 어려운데 하여튼, 예, 그 차를 갖고 왔는데, 지금 현존의 렉서스가 일본 차라서 사람들이 좀 약간 뭐 꺼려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만 그래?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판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전면부를 딱 보시면 렉서스 고유의 디자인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요즘에 그 언제죠? 렉서스가 처음에 공개가 되면서 디자인이 너무 공격적으로 나오는, 외계인처럼 나오는, 외계인이 만든 차는 포르쉐잖아요. 외계인이 디자인한 차는 렉서스. 그런 말이 있지. <laughs> 예, 하여튼, 예, 이렇게 보시면은 덕트부터 시작을 해서 블랙크롬으로 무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딱 M, 그릴만 봐도 렉서스인지 알겠다, 이거는 진짜. 그죠?
스핀들 그릴.
예, 그릴만 봐도 딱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뭐 라이트부터 전부 다 시작해서 다 똑같아. 똑같은데 이게 그 F 스포츠가 정확히 뭔 뜻이에요?
F의 약자가 일본에 가면 달릴 수 있는 서킷이 뭐 있어요?
후지츠.
후지 스피드웨이.
후, 후지츠.
후지 스피드웨이. <laughs> 후지 스피드웨이 F의 자를 F 스포츠.
<laughs> 아, 그걸 딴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현대, 현대에는 N이 있잖아요.
N.
남산.
남양연구소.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남양연구소. <laughs> 남양, 어, 오케이, 남양연구소.
오케이, 오케이.
나, 나 순간, 아, 느르브르키려고 그랬어.
자, 다시 한번. <laughs> 예, 카리포트 차한국, 예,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예. 자, 그리고 이제 사이드로 한번 가보시면은, 어, 후지츠, 아, 후지스. 후지 스피드웨이 약자라 후지스. 예.
후, 후지.
예, 후지, 후지츠.
<laughs> 후지 스피드웨이.
<laughs> 예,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런 플라스틱 가니쉬가 국산차는 약간 마감이 약간 좀 까칠까칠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얘는, 어, 되게 신기하다. 되게 부드럽게 나오네.
근데 이게, 어, 국산차가 좀 달라.
어, 그러니까 다르네요, 이거는. 예, 다른 게 있고. 그리고 타이어는 이제 브리지스톤 들어가고요. 예, 브리지스톤 타이어가 들어가면서 브레이크 시스템이 어, 대용량 원피구나.
응, 대용량.
네, 대용량 원피네요. 예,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약간 렉서스 고유의 이런, 근데 요즘에 현대기아차도 디자인이 이렇게 나와요. 사이드 미러가, 예, 다 이렇게 나오고요.
다, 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고속주행 때 어, 어쩔 수 없는 풍절음은 조금씩은 있어요. 이 사이드 미러의 디자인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이거 사실 쭉 보시면은, 야, 렉서스가 또 신경 썼네.
향균 필름.
예, 이거 피피에프처럼 항균 필름이라고 그래가지고 딱 붙여놨어.
가까이, 가까이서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여러 사람들이 이거를 손을 만지니까, 예, 요즘 같은 시기에, 예, 소독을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니까 하이브리드 딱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어, 뒤에 리어가 제일 중요시할 것 같은데,
뒤가 이뻐요.
뒤가 진짜 이쁘긴 해요. 예, 약간 디자인을, 이게 저는 그 실은 밤에 많이 봤거든요. 밤에 봤는데 밤에 엄청나게 이쁘더라고요. 형 지금 햇빛 비쳐서 잘 안 보일 거예요. <laughs> 예. 어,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U자, 예, U자 형태로 이렇게 나오죠.
어, 그러네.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 스위치가 밑에 있겠죠, 여기 당연히. <laughs> 예, 내가 말했지, 전동 트렁크가 없는 차는 전동 트렁크 있는 것처럼. <laughs> 어, 근데 이 렉서스의 구성품에 신기한 게 있네요.
이게 뭐지?
트렁크 신기한 게 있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하! <laughs> 아, 여기 위에 이거 받치는 거 이거구나.
여기, 여기.
와, 이거를 근데 햇빛 가리개처럼 이렇게 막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네.
어.
어, 이런 거 굉장히 좋다. 좋다, 이거는.
이거 볼까?
솔직히 골프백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예, 골프 캐리어는 안 들어가갖고, 보스턴백은, 예, 대신에 보스턴백 같은 경우는 한 세 개 정도?
이거 빠질 것 같아.
그 정도. 그리고 여행용 캐리어가 제일 큰 걸로 한 두 개 정도? 예, 백팩 두 개 정도 들어갈 것 같다. 그 다음에 밑에를, 아, 역시 살아있구나. 이 트렁크 밑에 하단에 또 이렇게 이런 공간이 있어요. 네, 공간이 있습니다. 자, 어, 십 렉서스 ux F 스포츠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디자인이 좀 심플해요. 많이 심플합니다. 어, 조작 편의성도 굉장히 좋아요. 쓸데없는 뭐 공조기 액정 타입이 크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이렇게 조그맣게 얄쌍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통풍 시트와 열선 스위치, 핸들 열선 스위치는 밑에 하단에 따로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보기 드문 게 뭐냐면 바로 이제 씨디, 씨디 플레이어인데, 아직까지는 그 일본 분들이 씨디를 많이 듣나 봐요. 예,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이 안쪽으로 보시면 이게 그 핸드폰 거치대, 그 다음에 시가잭, 시가잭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차를 타면서 제일 신기했던 게 뭐냐면 요거예요. 컨트롤. 요거를 이렇게 뭐랄까요, 라디오 주파수 맞추는, 맞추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상당히 심플하지 않습니까 이거? 예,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요런 거. 터치패드 요거 글씨 쓰고 마우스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거. 터치는 안 되네요. 예, 터치는 안 되신 대신에 여기서 이게 그 위에 그 마우스처럼 이렇게 터치패드가 되는 거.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스포츠라는 단어가 사용되다 보니까 시트에 이런, 이런 것도 버킷 시트식으로 나와 있고 레드, 레드 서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선루프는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고요. 일반 이제 선루프. 이게 인슬라이딩으로 닫히는지 아웃슬라이딩으로 닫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아웃슬라이딩이네. 예, 좀 스포츠하게 아웃슬라이딩 식으로 열립니다. 실내등 같은 경우에 이거 터치 방식으로 이렇게, 예, 실내등은 켜고 끌 수 있는 거, 예, 그런 방식이 있고, 그리고 이제 계기판 아까 제가 잠깐 보여드렸지만 움직이는 거, 예, 그런 타입. 일단은 뭐 이 차는 이제 가족 패밀리카로서는 조금은, 조금은 부족하지만 연인으로서 신혼부부 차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자, 뒷좌석 한번 가보시죠. 자, 어, 뒷좌석에 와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뭐랄까요, 어, 약간 그 삼 시리즈 타는 느낌? bmw 삼 시리즈 실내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 예. 등받이는 약간 구십 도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약간 꼿꼿하게 서 있는 그런 느낌이고, 아, 이거는 좀 장거리 갈 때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예. 제가 운전석 시트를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춰서 제가 딱 맞춰놓은 건데, 뒷좌석의 공간이 아이들은 상관이 없는데 이제 그 어른들이 탔을 때, 성인 사람이 탔을 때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근데 위에 이제 공간은, 예, 좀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핸드폰, 네, 유에스비 충전 잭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콘솔은 이제 컵홀더 플레이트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얄쌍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근데, 어, 장거리 운행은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패밀리카보다는 어, 뭐랄까요, 그 신혼부부나 그 사회초년생, 예, 그런 분들이 차를, 이 차를 구매를 하시면, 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자, 어, 이렇게 렉서스 ux F 스포츠, 이거 무슨 말하기도 힘들다. ux F 스포츠, 유에프에스. 어, <laughs> 어쨌든, 예, 이런 식으로. 예, 일단은 미국, 미국이나 이제 그 유럽 쪽에서도 렉서스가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이 시국에, 예, 그런 단어 때문에 조금, 어, 판매량이 좀 기하급수적으로 약간 좀 많이 딸리기는 하는데, 일단은 차는 좋은 거는 맞으니까 차는 좋은 건 좋다, 나쁜 건 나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너무 편견만 갖고 이 영상을 안 보죠, 안 봐주셨으면 해요. 예, 일단 그냥 차가 이런 차가 나왔다라는 것만 좀 봐주셨으면 좋겠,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일단 영상 뭐 쭉 보시면 아시다시피 차값이 조금은 비싼데 아무래도 이제 프로모션이 조금 이제 진행이 되다 보면은 한 사천만 원대에 이 차를 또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laughs> 돌아가세요.